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육십사 세 경자생 운세입니다.
네, 이 경자생 분들은 음, 볼, 본 그 성향이 아주 그 생활력이 강한 그런 사주이다. 이게 힘들어도 어, 정말 잡초처럼 잘 견뎌내고 일어나는 그런 강한 근성을 지닌 사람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성공과 이제 육십사 세가 되셨기 때문에 성공과 실패를 경험으로 지위와, 지위나 명성, 그리고 재산, 집안 이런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엄청 많이 노력하는 걸로 지금 비춰 보여요. 올해의 운세를 보면 참 생각이 많고 철학적인 요소를 많이 지니고, 지니고 있어서 사업에도 좀 길하고 금전에도 좀 숨통이 트이고 원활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그 경자생분들이 삼재에 있거든요. 작년에 삼재를 시작하고 올해 머무르는 삼재고 내년에 나가는 삼재에 있는데, 삼재 치고 들어올 때 상당히 금전적인 그 어려움, 그 인간적인 어려움을 많이 겪으시고 올해로 오셨거든요. 이게 다 원만하게 해소된다고 할 수는 없지만 웬만치 해결이 되고 그리고 어, 변화를 하지 않을까, 그런 음, 그 점사를 한번 문제 보았습니다. 지금 상황적으로 어, 나이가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무모한 투자라든지 그다음에 무모한 생각으로 행동, 생각을 갖고 행동으로 옮기는 그런 음, 뭐 일은 벌리지 않으실 것 같고, 그리고 올해 사업에도 길하고 금전에도 운수가 좋다고 했는데 또 이렇게 그러니까 뭔가 창출하고 뭔가 심야 있게 귀 기울이고 그리고 나를 다지는, 그러니까 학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집필을 한다든지 사회적으로 앞으로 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그 후에 남아있는 생을 준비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올해는 그래서 마음 먹고 뜻 먹은 것이 어, 잘 이루어지는 그런 해운년이 아닌가 이렇게 사려 깊게, 사려 깊게 한번 짚어보고요. 한 차례 진짜 힘든 그 아니면 거친 그런 그 폭풍우를 만나서 만났다가 고단함을 어, 어, 치유하는 그런 안정적인 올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금전운이 대길하다. 볼 수는 없으나 잃는 것보다는 그래도 얻는 것이 많은 그런 해가 되지 않을까 어, 어, 생각을 해보고요. 좀 그런 이제 이제 걸리는 게 건강 쪽으로 조금 걸려요. 뇌졸중, 옛날 얘기하면 중풍, 그래서 심혈관이라든지 혈압 이쪽에 문제가 어, 발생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경자생분들은 올해 추구하는 거, 또 생각한 거, 또 사업자나 어, 그 영업자이신 분들은 작년보다는 올해 운이 조금 대결하지 않나 이렇게 에, 한번 보았습니다.
경자생에게 어, 가장 좋은 점과 가장 조심해야 할 점.
음. 음, 가장 좋은 것은 나를 잘 다스린다. 무모한 행동은 하지 않는다. 고생하기 싫으시거든요. 하, 정말 세상, 이 세상 아까도 얘기했듯이 폭풍우에 정말 그러니까 고생하기 싫으시거든요. 강한 폭풍우를 만나서 이제 조금 음, 고단함에서 해결되는 그런 시절인데, 그래서 어, 무모한, 무모한 행동은 안 하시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상당히 어, 금전적으로나 인간적으로나 인맥을 조심하게 조심해서 다루지 않을까 싶으네요. 조심해야 할 것은, 이건 지금 이제 영 점이니까 순간적으로 뜨는 거 화재수가 좀 발생이 돼요.
화재요.
네. 어, 뭐 경자생이라고 다 그렇지는 않지만 화재수가 이게 많이 보이거든요. 이거 그냥 불이 확 나가지고 뭐 재운이라든지 자식운이라든지 들어오면 좋은데 초가삼간을 태우는 화재수가 있다 그러세요. 그러니까 불조심, 자나깨나 불조심 하시는 것이 에, 옳지 않을까 참고해서 어, 어, 들으세요.
불조심은 언제나 하면 좋은 거니까.
아, 그럼요. 음. 근데 또 이렇게 순간적으로 이렇게 또 음, 신령님이 말씀을 해주시니까 이 경자생에 대해서 경자생에 해당하는 말씀이니까 삼재에 있기 때문에 참 매우 조심스럽고 염려스러워요. 또 육십사 세의 삼재는 어, 고단하거든요. 그래서 홀로 갈 수 있는 분들도 많아요. 네, 우리가 듣는 대로 되고 말하는 대로 되기 때문에 기왕이면 좋은 운수를 드리고 싶어서 어, 나쁜 애고는 사실 말씀 잘 안 드리거든요. 어, 홀로 갈 수가 있으니 상대, 그러니까 상대 옆에 있는 분들한테 배려나 따뜻함, 그 온화함, 어, 좀 소중하게 생각하셔서 다투던 것도 좀 좋게 해결하시고 또 멀어졌던 인연도 찾아보시고 연락해보시고 이러시면 좋은 뜻 깊은 그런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특별히 건강 그리고 화재에 노출이 되셔, 어, 되어 있으시니 요거만 참고해서 가신다 그러면 길한 해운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감사합니다.